자, 오늘은 어떤 마블 라이벌즈 재밌는 스킨을 가져왔냐면요, 요번에 좀 재밌는 스킨입니다. 아마 한 번쯤은 여러분들 생각해보지 않았을까? 그런 신기한 스킨 갖고 왔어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아스카 랑그레이 에반게리온 이 호기입니다. 뱅갓 아스카 랑그레이, A teenager coping with trauma in her own way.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요. 네, 요런 느낌의 스킨. 와, 이 호기 지리지 않습니까? 퀄리티 굉장히 지립니다. 예, 그래서 완전 페니파커가 아스카 랑그레이 에반게리온 이 호기로 변모한 모습이죠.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킨은 무려 어, 보시면 초상화까지, 예, 초상화까지 업데이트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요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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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어색하죠?
I steal the coolest spider hero of any facility? They don't look
어, 그냥 에반게리온이야. 네, 스킬은 변화가 없다. 보이스도 따로, voice pack이나 뭐 이런 건 따로 없어요.
Luna.
예. 그래서 뭐 딱히 달라지는 것도 없고 스킬 이펙트가 달라지는 건 없어요. 기존이랑 똑같고 그냥 모양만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근데 뭔가 우리가, 나 이거 한번 써보면서 그 생각했어. 그 에반게리온에서 가장 중요한 그 스킬이 뭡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스킬. 바로 에이티 필드. 그 에이티 필드를 쏴버린다. <laughs> 아니면 이거 개소리고요. 예, 이거 개드립입니다. 예, 에이티 필드를 <laughs> 에이티 필드 모양이랑 비슷하다. 에이티 필드를 여기 쏴버립니다. 예. 나는 전갈 같은 여자야. 쏴버린다고. 어? 에이티 필드를 쏴버리는 그런 모습. 예, 뭐 저건 에이티 필드가 아니라 그냥 웹이죠. 궁극기도 뭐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팔이 나와서, 네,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폭주 그 자체. 에바 이 호기 폭주 모드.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잘 어울리는 스킨이라서 오늘 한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에반게리온이랑 너무나 잘 어울리는 요 페니파커 에반게리온 스킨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격! 아스카 랑그레이 에반게리온 이 호기 출격! 갑시다. 어? 어? 사도가 내 몸에 침투하고 있어! 아, 이것은 사도인가? 아! 사도가 내 몸을 벌써 침식당해버렸어요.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또 이거 또 에반게리온으로 또 스킨 바꾸고 보니까 굉장히 재밌어 보이네요. 일단 에반게리온의 제일 목, 목표, 도쿄를 지켜라. 중앙을 제이 동경 도시로. 자, 여기를 지키는 거야. 자, 랜드샤크 오, 어? 지뢰 깔아주면서 바로 그냥 베놈, 아, 죽진 못했고 좋아요. 이거 발포하는 거 총 스킨만 넣어줘도 꽤나 재밌지 않을까 싶은데.
좋아요. 거의 뭐 에바 이 호기가 날뛰고 있어요. 살짝 피해줬다가 까불지 마라! 어딜 감히. 어, 이러니까 뭔가 진짜 사도에 지배당한 에바 느낌인데? 지뢰만 이렇게 싹 깔아줘도 어 진짜 에바 느낌 확실하게 나죠? 위화감 전혀 없죠? 예. 에바 스킨과 정말 위화감이 없다. 페니파커가 총만 딱 들었으면 완벽했을 텐데. 예. 그게 없다는 게 좀 아쉽고요. 코어를 엄청 잘 노리네 얘네가. 하지만 우리 힐러들을 믿고 코어 때까지 버티면 돼요. 근데 어디서 이렇게 때리니? 잠깐만, 이 코어는 지금 깔지 맙시다. 괜히 지금 깔았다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뒤쪽에 갑시다. 폭주 모드 쓰기는 조금 아직 궁은 왔거든요. 애들 싹 모여갖고 한타 할 때 그때 한번 해봐야겠네. 오지마. 지금이니! 에바 이호기 폭주 모드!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밤. 아, 좋아요. 아, 제프가 사도인가? 먹어버렸는데? 아, 이거를 일단 다시 본진으로 들어가서 에이티 필드 전개해. 웹필드 아니고요, 에이티 필드입니다. 아, 근데 뚫기가 쉽지 않겠는데? 굉장히 철옹성인데요. 지뢰 네 개 빨리 던져주면서, 그렇지, 잘라주면서, 자, 에이티 필드 전개! 에이티 필드 전개! 자, 지뢰 깔아주면서. 어어, 퍼니셔는 좀 빡세요. 그렇지. 좋아요. 자, 지켜냈어. 에이티 필드 위에서 체력 채우면서 안티필드. 이 사도같이 생긴 녀석들 바로 난 퇴치해버려요. 에반게리온에서 총을 쏘지만 여기서는 거의 뭐 지뢰로 거의 딜을 하는 에반게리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면 초호기도 나오지 않을까? 초호기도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편인데. 아, 재밌다. 근데 에반게리온 스킨 끼고 하니까 되게 재밌네. 매번 하던 그냥 페니파커일 뿐인데 스킨 하나로만으로도 꽤나 재밌는. 아, 좋습니다. 예. 일 차전 승리로 가져가는. 아, 뭐야, 에이스야? 이런 또 무자비한 학살을 해버렸다. 근데 진짜 요번 스킨, 그 에반게리온 스킨이 진짜 잘 어울리긴 해요. <laughs> 아니, 팀워크 효과 뭐야? 아, 이런 디테일까지? 어, 팀워크 효과 딱 나오면서 얼굴 비추는 것까지 완벽. 어, 이 스킨 좀 보이스만 좀 넣어주면은 완벽하지 않을까? 어, 그건 너무 많이 바라는 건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게임이 한 두 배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에반게리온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죠. 되게 고퀄이에요. 예. 너무 그리고 페니파커랑 잘 어울리기도 하고. 마블 라이벌즈는 빨리 저 에반게리온 콜라보를 준비하시는 게. 승리를 위하여 에이티피도 준비하고. 뭔가 뛰는 거 자체, 몸 체형 자체 너무 에반게리온이랑 잘 맞아. <laughs> 보면서 느끼는데 감탄을 감탄을. 어. 들어가서 에이티피드 전개! 지뢰 깔아! 사도형 제, 대인지뢰 깔고.
오지 마라. 아, 이걸 못 맞추네. 어, 레전드 게이. 아, 레전드 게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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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런 스킨은 어디서 구하냐고요? 이런 스킨은 넥서스 모드 매니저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스킨들이 많은데 오늘은 되게 재밌을 법한 스킨을 가져왔어요. 어, 근데 우리 뺏겼어? 초반에 뺏기는 건 조금 좀 그런데? 일단 좀 공-, 수비적으로 좀 플레이를 해봐야겠습니다. 이번에 살짝 뒤에 빠져있자. 어어어 잠깐만, 케어가 없어? 어? 아! 문득 매그니토 보니까 원피스 키드 스킨. 어! 그것도 괜찮겠네요. 그, 뭐, 그 키드 이름 캡틴 키드였나? 아, 잠깐만, 근데 회복이 없는데? 자꾸 이런 식이면 곤란해. 힐 안 주면. 우리 힐러가 두 명이나 있는데 아까 전부터 힐, 힐이 계속 안 들어와. 그럼 곤란해요. 뺏었니? 아니, 못 뺏었네. 일단 천천히 가. 에이티피를 좀 아끼면서 천천히 전진. 뒤에 힐러 있으니까 힐러 믿고. 그래? 한번, 아! 날뛰려고 했는데, 아, 이걸 막아버리네. 제법 치는 녀석인가? 어? 맥시멈, 어우. 와, 죽을 뻔했다. 얘네들이 그 저항이 굉장히 거센데요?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분, 시선을 분산시켜. 내가 가서 에이티피들 까고 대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내가 일단 여기 먹자. 어. 여기 먹어. 에반게리온의 제일 특장점. 공격적이지 않아. 수비적으로 지키는 포지션. 수비적으로 지키면서 안 돼! 아, 먹히는 건, 아, 어떻게 안 되나? 어떻게 안 되나? 안 되나? 야! 안 돼! 뺏길 수 없어! 가야 돼! 찍어야 돼! 포인트 찍어야 돼! 폭주 모드. 에반게리온 출격! 아니야, 아니야. 침착하게. 아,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안 되나? 최대한 노력은 한 건데. 저 아이언맨은 어떻게 좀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부셔봐, 이거. 아이씨. 몸이 커서! 몸이, 몸이 커가지고 이거. 야, 이거 여기다 깔면 안 되겠다. 에이티피들 저쪽에 깔아. 에이티피들 전개! 마블게리온 출격! 아유, 저 스타로드가 계속 코어 부시려고 돌아다니는 게 너무 역겹네요. 하지만, 어, 역전의 발판. 이것이 에반게리온이다. 좋아요. 예. 인류 최종 병기. 여기를 넘, 넘보게 하지 마. 여기가 마지막 능선이야. 거의 다 왔거든요. 어? 어, 어디선가 날아오는? 아니, 야, 날아다니지 마. 그렇지! 컷! 좋아요. 어디서 감히 사도 주제. 사도는 아니고 스파이더맨이지만. 음. 날아다니지 마, 공중에서 건방지게. 사요나라. 아, 좋아요. 살려주세요. 아스카가 마치 사요나라 하는 것 같잖아. 자, 요거만 지키면 돼. 마지막 능선, 최후의 저지선. 좋습니다. 에반게리온 정말 재밌네요. 아, 이거 확실히 이 스킨 쓰니까 게임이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 도쿄는 아니지만 와칸다지만, 어, 와칸다를 지키는 에반게리온 이 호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번 에반게리온을 정말 좋아하시고 어, 아스카 팬분이시라면 이렇게 스킨 바꿔서 게임하시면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싶네요. 깜찍하잖아. 완벽한 스킨! 야, 에반게리온, 어, 스킨이었습니다. 한번 사용해보세요. 재밌습니다.